자기야, 모르나?
Uganda, the Pearl of Africa.
우리 와이프가 혼자 비행기 타고 왔어요. 혼자 오게 해서 얼마나 미안했는지 몰라요. 옆에 있어주지 못해서 계속 미안하다고만 했어요. 그래도 딱 안아주는 순간 와이프 얼굴에서 서러움이 딱 녹아했어요.
My baby's home. <laughs> Welcome to U G.
기분이 어때?
기분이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진짜야.
나도.
좋을 수밖에 없다. 알았지?
응.
예.
자기야, 근데 너무 예뻐, 저기.
예. 우간다, 우간다, 우간다.
꽃도 너무 예뻐.
고마워.
고마워.
이거 fresh.
오늘은 우리 아버지 댁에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았어요.
Zero nine.
오랜만에 우간다 길을 보니까 이야, 가슴이 뻥 뚫려.
Straight, straight.
와이프랑 같이 있어서 행복했어요.
Linda buliyo leeta kale.
아, 동네 친구들 안녕.
Eh, garuka enyuma, garuka enyuma.
Tugende rubaju
Okay, gezaako.
그런데 길이 진짜 험했어요.
Okay, garuka enyuma. Ah ah. Leka.
mumaiso.
Maiso tegenda.
Oh, be careful.
No, it's okay.
Oh,
차 바퀴도 받치고 우리 와이프 겁이 많아서 엄청 무서워했을 거예요.
No, no, Just that the place was bad, so no problem.
<laughs> it's okay.
It's okay.
Experience.
그래서 요거트 사줬어요. 우간다 요거트 진짜 맛있어요. 와이프가 바로 기분이 좋아졌어요.
This is really good.
It's not like that fake stuff.
집에 도착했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누가 꺼냈어? 자기야? 자기야? <laughs> 괜찮아?
어,
어때? 기분 어때?
기분, 어, excited야.
Scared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나도 몰라. 무섭게 하지 마. 알았지?
어, 근데 사람들 다 dress up 했는데.
응, baby도 벌써 나보다.
그럼 별로 dress up 아닌데.
아니, 괜찮아, baby.
Baby는?
전국에서 친척분들이 며칠 걸려서 오셨어요.
이야, 이게 무슨 일이고. 분명히 간단한 저녁이라고 했는데 아버지가 우리 온다고 마을 잔치를 열어주신 거예요. 우와, 역시 우리 아버지 스케일 찌기제. 내가 자란 집에서 와이프랑 가족들 다 같이 있으니까 진짜 꿈꾸는 기분이었어요.
That is the last person to have.
시장님도 오시고 목사님도 오셔서 축사까지 해주셔서요. 너무 감사했어요. 몇 년 동안 못 뵌 가족들인데 한자리에서 모두 만났다니. 아니, 이게 꿈인가 생신인가 가슴이 두근두근 했어요.
You are most welcome to Kwikara, Daddy, Uganda,
우리 아버지, 아버지 진짜 보고 싶었었어요.
and the universe.
Thank you so much.
We are really very happy to see you.
한국에서 준비한 선물 드리고 우리는 진짜 큰 선물도 많이 받았어요. 다들 마음이 너무 따뜻했어요. 드디어 우리 차례였어요.
Mukyara wange ono nawe nja kumuintroducinga mu bwire bw'omu maiso.
I heard that Uganda is pearl of Africa. And
Akahurra akahurra ngu Uganda bageta Pearl of Africa.
Yeah, but I know that he is a pearl of Africa. That I found I found him.
아, 우리 꼬모 진짜 와이까노. <laughs> 완전 흥이 엄청 나셨어요. 와이프랑 같이 춤추는데 보는 사람들 다 같이 즐거웠어요. 이게 진짜 가족이고 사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와이프 춤을 진짜 잘 추네.
Very good, very good.
드디어 식사 시간. 어머나, 삼 일 동안 준비하셨대요. 정성이 대단하고 감사했어요. 우리 와이프도 너무 맛있게 먹고, 제가 고급 음식을 오랜만에 먹으니까 와이프가 괜히 울컥했대요. 아, 진짜 그리웠던 맛이에요.
Damn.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네. 우간다에서는 염소고기를 많이 먹어요. 기름에서 국물이 나와서 밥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찍먹이에요, 찍먹.
여기 넣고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아이고, 어릴 때 나도 저렇게 놀았어요. 근데 요즘 애들 보니까 더 소울 넘치더라고요. 보는데 괜히 웃음이 났었어요.
Ayoma, Ayoma, yeah, na na na, na na na. Ayoma,
And just like that, I found a new family, a home I didn't know I was missing.
Ayoma, Ayoma.
And this journey is far from over.
Yeah, na na na, na na na. Ayoma, yeah, yeah, na na na,
Yeah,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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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na na na.
And uh, we're very excited to see you, baby.
Ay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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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oma.